간혹 구약식으로 벌금형 처분을 받으신 분들 중에서는 나 이거 도저히 받아들일 수가 없어, 이래서 정식 재판 청구를 해서 사건을 법원으로 가져가기도 합니다. 아니, 경찰이랑 검사가 다 이거 죄가 있다고 본 건데 법원 가면 결과가 달라져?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실제 정식 재판 청구로 무죄를 선고받는 경우도 상당히 있으니까 무조건 포기할 만한 건 아닙니다. 구체적인 사안에 따라서 다르긴 하지만 통매음은 사실 다른 성범죄에 비해서 처벌 수위가 높은 편은 아니에요. 근데 오히려 그러다 보니까 생각보다 수사기관에서 너무 쉽게 혐의를 인정하는 경향도 있어요. 억울하면 알아서 정식 재판 청구해서 다퉈보라는 거죠. 근데 문제는 통매음은 성폭력 처벌법에 규정된 범죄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잘못 다투다가 성범죄자가 될까봐 소극적으로 사건을 진행하고 어, 합의하지 않아도 되는데 합의를 해요. 저 이런 걸 너무 많이 봤고 정말 안타깝더라고요.